그 저희가 마지막으로 배우는 단원이 이제 수학적 귀납법 이라고 하는 파트가 있어요. 여기 파트는 어 그렇게 막 어려운 단어는 아니고요. 사실은 그 저희가 자연수 명제 있죠. 그러니까 어떤 명제가 정의가 되어 있는데 자연수 명제로 정의되는 게 있을 거야. 오케이? 이거에 이거를 증명하는 케이스를 할 때, 어, 딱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자연수 명제를 증명을 할 때 사용하는 메커니즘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옛날에 이 자연수 명제를 증명하실 때 수화에서 이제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나눠서 뭔가 이야기를 했었잖아. 그 이야기를 비슷하게 하는 거지만 살짝 다른 게 뭐가 있냐면요. 저희는 그 이게 이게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컴퓨터 프로그램의 if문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if문이라 해야 되나? 컴퓨터에서 그 프로그래밍 이야기 하실 때 그 프로세스랑 똑같은 이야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어떤 이야기 할 거냐면은 이런 걸 좀 말할 거예요. 이게 봐봐. 임의의 자연수에 대해서, 임의의 n에 대하여, 이렇게 임의의 n에 대해서 어떤 자, 어떤 명제에다가 자연수 n을 넣었을 때 성립한다고 가정할 거예요. 얘가 성립한다고 가정해요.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맞지? 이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어떤 자연수에 대한 수식이 나오던가 어떤 명제가 나올 거잖아요. 그 명제를 활용해서 나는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는 n 플러스 일을 넣었을 때 성립하게 되는 명제 수식을 이 수식으로 증명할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봐봐. 얘가 참이면은 이걸 가지, 이 수식을 가지고 얘를 보여주는 거잖아. 그럼 얘 또한 참이 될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약간 이렇게 돼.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말을 할 수 있어. 어떤 자연수가 성립을 했을 때 그 다음 자연수를 넣어도 똑같이 성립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초기 값을 확인해요. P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 참이냐를 확인해요. 이게 초기값 확인하는 거죠. 그럼 참이 된다면은 자동으로 이 프로세스에서 피투가 참이 될 거고요. 그럼 다시 그 P 프로세스에서 피쓰리가 참이고 하면 모든 자연수 n에서 참이 되지 않겠느냐 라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뭐 간단하게 예제를 한번 잡아볼게요. 이엑스. 아, 어떤 거를 잡아야 될까? 저희 뭐 할까요? 좀 간단한 거 뭐 있을까?
어, 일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한번 써봅시다. 일부터 n까지 더한 자연수가 있어. 맞지? 그게 진짜 공식처럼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 맞는가를 확인하고 싶어요. 이건 우리가 등차수열에서 배웠잖아요. 자연수 총합이라고 이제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 맞지? 그래서 얘가 성립하는 걸 확인하고 싶어서 뭐 할 거면요. 이게 문제에서 그래서 대부분 나와 있어요. 어디 범위 안에서 만족을 하느냐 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건 자연수 전범위에서 만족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이거를 내가 이 명제를 피엔이라고 한다면 어렵지 않죠? 첫 번째 생각은 이거예요. 초기값부터 먼저 확인할게요. P에다가 일을 넣었을 때 상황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n이 일일 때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좌변은 아무리 봐도 일일 거고요. 일에서부터 일까지 더하는 거니까 일이 나오는 게 맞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우변이라고 하는 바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일이 나와서 일단은 저 수식이 성립한다는 걸 알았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어, 두 번째 이야기 같은 경우는 어떤 케이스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 나는 요거 이게 맞는 거 확인해야 돼요. 지금 뭐 하려 했지? 음. 어, 두 번째 걸 증명할 건데 잘 봐. 피엔이 성립한다라고 가정한 다음에, 가정했을 때 내가 P에 n 플러스 일을 만, 얘가 성립하는 걸 확인하고 싶어요. 오케이? 그래서 P의 n 플러스 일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얘는 어, 수식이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요. 일부터 시작해서 쭉 해서 n 플러스 일까지를 차근히 넣은 그게가 저, 이 자리에 그대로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이라는 공식으로 나올 수 있는가를 확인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래서 자, 처음에 성립하는 건 얘가 가정한, 얘가 성립한다고 전제를 깔았잖아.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간단해요, 진짜. 나는 피엔이 참이라고 가정할 거야 라고 가정한 상태에서 그러면은 난 이 수식은 성립할 거예요. 요거는 성립을 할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난 이 수식으로 얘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왼, 오른쪽을 만드는 게 편할 것 같니? 왼쪽을 만드는 게 편할 것 같니? 해서 저 이 수식을 만든다는 거는 저걸 똑같이 만들겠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럼 저희가 고민하실 거 봐요. 요거를 얘로 바꾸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얘에서 얘를 바꾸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한쪽을 맞추고 싶어요. 좌변하고 우변 쪽을 맞추고 싶어. 뭘 맞추는 게 좀 더 편할까?
이 수식을 얘로 바꾸려면은 뭔가 연산을 엄청나게 해야 돼요. 맞지? 하지만 여기는 일부터 n까지 더하는 거지. 근데 거기서 n 플러스 일이 하나 더 추가됐잖아. 그러면 나는 좌변을 맞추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겠냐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식을 맞춰볼 겁니다. 음, 이렇게 되죠. 여기서 요거 하나 정도만 좌변, 이거만 맞추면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좌변이 되는 상황이에요. 맞지? 그래서 아, 그냥 그거대로 우변도 똑같이 이렇게 적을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은 요거 수식을 이제 나는 통분시키고 싶어. 이분의 여기서는 n이고요. 여기서는 일인데 일이 통분되면 더하기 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분의 n 플러스 일에서 n 플러스 이가 딱 나오면 저거랑 똑같은 상황이 만들어졌지. 지금 요거 같은 경우 내가 그 구하고자 하는 피엔이라는 수식에다가 n 플러스 일을 넣은 수식이고요. 맞지? 얘는 내가 얘를 가지고 피엔을 가지고 똑같이 만들었더니 결과가 똑같이 나온 상태로 만들어지죠. 그럼 이건 거잖아요. 임의의 자연수에 대해서. 맞지? 그래서 임의의 자연수 얘가 참이라 가정했더니 이 참에 대한 성질을 가지고 내용을 또 끌어냈더니 요게 나왔어. 그 말은 우리는 이제 이거잖아요. 이 과정에 의해서 이 과정에 의해서 뭐다? P의 n 플러스 일도 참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성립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거 확인하는 거예요. 어, 어떤 자연수 n에 대해서 어, 또 임의의 자연수라는 게 맞을 거예요. 임의의 자연수에 대해서 얘가 참일 때 얘가 참인 걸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거기서 아까 첫 번째 뭐라 했냐? P의 일의 값이 참이라는 걸 확인했죠. 맞지? 그러면 우리는 이제 프로세스가 만들어졌죠. 초기 값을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애가 참이라는 걸 확인을 해버렸어. 그러면은 일 넣었을 때 참이면 이가 참이고 이 넣었을 때 삼이 참이고 삼 넣었을 때 뭐가 참이다? 사가 참이고 사 넣었을 때 오, 그 다음 오일 때 육 이런 식으로 해서 꼬리 물결에서 모든 자연수가 참이라는 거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다음에 있는 자연수는 다 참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증명하는 걸 우리 뭐라 하냐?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합니다. 이게 끝이에요.